전사들이 전투를 준비해라.
어, 죽겠네.
곰돌엠 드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반반이 주는 게 나을까요?
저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반반님이요.
네.
내가 2가 있을 때는 나를 해놓고 아닐 때는 발라를 해놓는.
네. 아, 약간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그러면 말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제일 그게 베스트인데 사실 그냥 발라한테 뽑아놓고 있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야.
근데 이거 뭐지?
제가
아하.
네.
발라를 못하는 게 아니라서.
반반 잡기 귀찮으면 그냥 발라님한테 한 번에 언제든지 딜할 수 있는 애들이.
여기 햇.
아하.
그냥 보고 발라가 딜하기 쉬워 보이면은 발라 쓰고 내 광딜이 잘 들어갈 것 같아 보이면 날
네. 아, 예, 예.
포킹이면은 유나님한테.
이 운명. 좁은 딜이면은 나한테 주고.
밑에 밑에 밑에. 확. 쇠가 온 땅으로 이렇게 나대고 있어.
사냥은 계속된다. 피를 보게.
라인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요? 아, 슈 한 번만 막으면.
아, 제 되돌리기가 빠졌구나.
할게요.
왜 되돌리기 안 쓰나 했네.
돌리기 써도 그대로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게 되돌리기 쓸 줄 알고 일부러 앞으로 안 굴렀는데 아쉽네요.
힐.
위치가 그대로라서.
아이고. 무리였다.
어?
갑니다.
유나님 올라가요?
아, 나 좆됐다 이거.
역시 진리의 피해. 아이고.
아, 나 망했다.
뭐야, 이거 어디서 올라온 거야, 이거?
이승의 영역을 뛰어넘는.
내 분노를 느껴라.
디아는 찍었었어요. 근데
아우 진짜
아, 아마추어
얘, 이놈 가면 저놈 오고, 이놈 가면 저놈 오고.
줄줄이 또
완전 아깝네. 저 샘 한 번만.
아,
아.
아, 아까워.
가야지. 먹을게. 아, 안 되네.
여기 덧 있어요 여기. 오케이.
일단 경험치 다 밀려요. 아, 온다.
내
아따, 참.
아, 굴단 여기.
오랜만에 자리하니까.
갑니다.
먹어 빨리. 내 라인
아래 뺏기, 아, 위에 뺏기니까 여기 뭐가.
에.
아!
아, 이런.
어! 어!
파이커스. 먹었다.
어!
와우.
세 위요. 경험치 차이나요? 잠깐만, 합 가겠다.
경험치 좀 챙겨야 될 것 같아.
피를 보게.
틀에 내려오겠다.
아, 아마추어.
원한다면.
이런 게 괜찮네요.
트레 top이네? 압박 쳐야 돼.
나와.
자비는 없다.
발라.
아, 같이 따라오는 줄 알았더니 왜 안 따라왔어?
나한테 꼽아, 나한테 꼽아.
왜 안 따라왔어?
나한테 꼽아, 어.
이거 인원 분배를 나랑 아우랑 발라가 같이 다니고 불다님은 top 하나 아무데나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라인을 혼자 쓰라고요?
트레이서가 불단 트레이서 힘들지 않나?
제가 가요, 제가 다.
아니, 내가 갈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좋습니다.
그럼 제가 아래 갈게요.
뭐해 뭐해.
아, 잠깐, 부착은 얘기가 다르지. 아,
그러니까 저 트레이서 부착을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나요?
아유.
티리엘 아니면은?
네 두려움을 보인다.
예. 저는 잡힐 때가 있어서
아씨, 존나
티리엘이 날 것 같은데.
길은 이쪽입니다.
체포도 당했네.
야, 붙여.
아.
아니 무라딘을 차라리 상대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형님. 무라딘 쪽으로 가실래요, 그럼 그냥?
무라딘 훨씬 편해.
예.
피를
발라한테 붙이라고.
저는 잘하면 킬각도 볼 수 있긴 해요.
알겠습니다. 피를 치유해주세요.
부착 또 왔어요? 아, 못 죽였다.
자기 에너지가 꽉 찼어. 힐!
아쉽다.
힐!
힐이 0.2초였다, 쿨이.
아, 아깝시.
아, 아쉽네요.
너무 아깝시. 그래도 잘 싸웠어요.
아, 가서
<laughs>
최선을 다했다.
트레 집는 거 같거든요.
아, 힐 찼으면 잡았는데. 아, 힐 들어갔으면
그러니까.
밑으로.
0.2초에
잡았는데.
좋습니다.
트레이서.
트레요?
아우는
아, 여기 너무 많아.
왜 갔어, 거기?
아니
진짜 오래 버티네요.
내가 위험한데.
<laughs>
아니, 나오고 같이 <clears throat> 올라와서 아니, 아무 데나 붙어.
핵탄두, 아, 이거.
어우씨, 나 부단을 했는데 그렇게나 초반에 많이.
집 갔다 와야겠다.
두 개만 먹어도 땡기긴 할 것 같은데.
방해당할 것 같은데, 여기.
아니지.
갑니다.
자리하게 보는 게 낫지 않냐, 앞에?
못 먹는데.
나 금방 갈게.
이게 수집했어요?
bottom 먹힙니다. Bottom 먹혀요.
네네.
나이스.
아마추어 핵 맞았어요?
<laughs>
<laughs>
이럴 수가.
곧 밀어요 곧.
네 두려움을 보인다.
여기 열고, 부착됐, 아니, 부착됐대. 저기, 그게 아니라. 아, 템이 깨졌어. 템 먹으러 왔는데.
아, 근데 저 이거 쏠 수가 없는데?
여기 애들 미드 밀어요.
네, 애들 미드 밀어요.
내 분노를 느껴봐라.
거기는 아래인가?
아, 죽는다. 어.
어.
빼야돼, 빼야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최대한 해.
저 왕관 줘보세요. 왕관 줘보세요.
아이고.
정말 원하는 사냥을 계속해보죠.
아이고, 씨.
와, 쟤 저기서 오딘 타고 왔네.
어. Mid bottom을 어떻게 막지, 이걸?
흉물, 흉물.
네.
하고는.
어, 아파.
흉물 빠졌어요.
근데 저거 전설 스킨 아닌가?
어떤 거요?
저 오딘 저거.
예, 예, 맞아요.
맞지?
야, D 박어, D.
근데 오딘 안 바뀌어, 왜?
나이스. 아, 근데 공포랑 이상하게 들어가네.
뒤에도 툭 빼고 아무것도 안 바뀌어요.
가면만 바뀌나 보다.
아, 저거 드라겐 천공기가 바뀌어요.
아, 천공기가 바뀌어요? 아.
네.
역시 감타가 짱이야.
물 나와요, 물.
아하.
먹잇감을
아, 하루.
빠르게. 네 두려움이 보인다.
요새를 파괴해.
잘했습니다.
아마추어는 탑이에요.
저희도 캠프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내 분노를 느껴.
얘들아.
네네.
한 bottom에 하나씩 있는 거 없어요.
빠졌어요.
네.
트랙 궁 없어요, 참고로.
네네.
못 잡아요, 근데.
원한다면
아, 아니요. 그냥, 뭐지? 궁 차지될 때까지
네 두려움이 보인다.
법에 떨 필요 없으시다고. <laughs>
어,
이제 됐다. 아래 갈게요.
우리
부활하자마자.
Mid bottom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타이커스 혼자 올라와요.
네네.
저거 자를 수 있을 거예요. 아, 안 된다.
날 잡아, 이 녀석아. 날 잡으라고. 못 잡네.
아군 요새가
아이고, 요새 터졌다.
이도저도 안 됐네, 이렇게 되면.
그냥 계속
아, 씨, 누구야, 이거. 졸라 시끄러워.
자비는 없다.
우리 카라짐이요. 그냥 먹고.
특성을 선택해.
카라짐 없구나. 아, 됐다. 이제 라인 클리어가 좀 되겠다.
나 맞췄다, 얘랑.
어.
숙성 없어요? 쓰레 이제 슬슬 충전이 됐다. 들어오는 거 보고 추가타 줄 알았네.
와.
아이고.
이게 안 죽어? 미치겠네.
응. 오케이.
나한테 뽑아, 나한테 뽑아.
왕관, 왕관. 어!
아씨. 야, 저기 핵 떨어졌다.
이런, 핵. 미안해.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미안하다. 내가 판단을 잘못했다.
잡았다.
<laughs> 적들의 움직임. <laughs> 엄마 깨워야 돼.
피를 보게 원하는
저기 지금 우리 저기 지금 세 명인 거야 지금.
이거를 엄마 깨우러 갈 상황은 아니고. 저거는,
저 누구냐? 아바투르 세 명인 거야.
널
어, 안 나왔다.
<laughs>
살기를 포기했네.
용감한 공격이
위에 흉물.
아쉽군. 막 재미있어지려고
아, 흉물은 또 특화된 맵이네.
네, 라인 사이 들어서.
먹잇감을 찾아.
흉물이 이 타이밍에 사라졌으니까 다행이네요.
빨리 잡을까, 이거?
핵탄두.
트래블, 아이고, 자리야 죽었다.
자리야 죽겠는데?
아, 저기 죽었구나.
그럼 여기 top 다 챙겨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요거! 핵탄두.
피를 보게
저거 하나 먹고, 미드, 미드.
알겠습니다.
됐어. 저는 일단 먹었어요.
아씨.
위에 쏴야겠다.
네 운명은 정해졌다.
미드는 지금 카라짐.
저는 위에 쏠게요. 어! 아마추어다! 아마추어다!
오,
<laughs>
아마추어다!
아바투로?
Hi.
나이스.
처치.
게이드.
이거 먹혔나요? 맞네? 아닌가? 모르겠다.
밑에서 누구 올라와요? 우리 쪽 카라짐.
요새를
가운데 카라짐이 쏘러 가네요.
쌌다 이거.
됐다. 끌었고, 미드 타이커스.
사이커스.
특성 차이 나요?
아, 특성 차이네.
네, 무라딘. 파악됐고.
치유해줘서 고맙.
아, 나 아직도 퀘스트를 완료를 못했어.
다녀올게요.
한 명 보신데 싸우지 그냥.
아래쪽 터지고.
이거 먹는다.
네, 싸워야겠네.
얘네 이거 먹는다.
싸워야겠네, 이거는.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저 뭐야, 가요? 10초, 10초, 저 10초. 아, 이겼다, 이거는.
치유해주세요.
아, 큰일 났다.
장법 무시! 아!
싸워야겠다, 나는.
저 왕관 빼요. 저한테 왕관 빼요. 저 지금 빼놨어요.
아, 나한테 썼네, 아까. 얘 겹친 게 너무 싫어, 나.
아! 진짜.
근데
발라 체력이 너무 없네.
살아남자.
집에 갔다, 얘.
발라.
원한다.
레이저.
죽였어요, 트랙!
나이스.
아, 밀면 안 되는데.
네.
빼요, 빼.
난 미는 거에 최악이야.
저 둘이 살아왔네요. 맨
일단
이거 안 잡을 거야?
처음에 있었던 애들.
하겠습니다.
잡아야죠.
아이, 이쪽 영역 아, 저기,
에? 에? 에?
아, 흉물.
흉물! 저기서 잘하겠다.
원한다.
굳이 거기까지
와, 나.
시간 날려.
가져서 정리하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저희 라인 오면은 이제 무엇이냐. 하도 자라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책 쌓이는 시기잖아요.
산다면 최고죠.
너무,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멀지 않아요?
지금 되게 위험했어요, 포지.
산다면 상관없지.
아니, 이거 라인이
내
살면 상관
너무 저쪽에 가까워서 이쪽으로 오면 40, 20 stack, 40 stack
분노를 느껴.
그렇죠.
될 거예요.
스택은 확실히 쌓이죠.
딱커각, 딱커각.
딱 것 같긴 해.
갑니다.
우드 먹었네, 위에서?
우도를 갔네.
아, 우리도 우드를
이렇게 되면은 뭐, 잘하셨네요. 저거 잡은 게.
갑시다.
어우씨.
어,
아, 흉물을 졌다 빤 게 <laughs> 너네 우드 먹고 나는 라인 정리하겠다 이거구나.
예, 예. 그러니까, 흉물 잡은 게 잘한 거죠. 결과적으로.
야호.
애들 핵 다 챙기겠네요, 여러분.
어허.
핵 쏠 때 한탈 열어야겠는데, 그냥.
이게 다행이네. 네 개였어.
쟤네 핵 먹고 아마 또 우드로 갈 확률도 있어.
갈게요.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갈까요, 그럼 저희도? 네?
우드로.
애들 다 시야에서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우드로 갔을 것 같은데.
여기 이거 핵 쓰면서 막을 각오도 해야겠네요.
갈게요.
그래요. 그렇게 해요.
원한다면
아니야, 쟤 탑에, 트레이스 탑에.
아니야, 이거 각이야.
오케이, 이거 공짜 우드다, 공짜 우드.
핫!
오, 야, 쟤네 핵 들어오는 거 내가 공포로 끄는 건가 봐.
널 데려갈.
오, 대박. 아, 그러게요.
추노? 추노하면 될 것 같은데?
현명한 계획이다.
네, 저희도 밀죠. 네.
탑을 제가 볼게요.
장법. 스탑하고.
뭐, 설아.
이거 우리 본진도 막아야 되지 않아?
밀죠, 그냥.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네, 저거, 네, 저, 가니까, 이거 그냥 밀어요.
밀어야 돼. 적이 요새를 파괴했다.
샘물은 무사해요. <laughs> 누가 어디 갔을까? 흉물!
트레 집 가는 거 막았어요.
Heal, heal, heal. Heal 지금 왼쪽 꽉 찼어.
트레 이제 집 갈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저 이거 막고 승물 막으러 갈게요.
난 네 두려움을
아, 막으라. <laughs> 트레 집.
끝내죠.
잘했습니다.
아, 야, 나 mana도 체력도 없다. 큰일 났다.
살아남지 못할.
아이고. 흉물 스택 좀 쌓였나 보다. 아프네요.
데려가 갑니다.
오케이, 피 꽉 찼다.
네, 흉물 터쳤어요.
아, 예, 예, 예. 그렇지.
저 갈게요. 식당 들고 갈게요.
끝.
알겠다. 야호!
와.
수고하셨습니다.
어.
솔직히 조합발로 이겼다 이건.
<laughs> 예!
많이 죽었어.
야, 승률 10%인데 안 잡겠다. 10%인데.